하신 EXID라고 합니다. 저희는 감사합니다.
네, Black and White가 정말 멋진데요. 어떻게 이렇게 모이셨어요?
네, 각자 여러 군데서 연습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가 호랭이 오빠의 이런 반짝반짝 인재를 알아보는 눈으로 저희를 한 명씩 데리고 오셨습니다.
꼭 찍히셨군요.
눈으로. 네.
그럼요.
멤버 각자가 개성이 톡톡 튀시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코스모스 축제예요. 코스모스랑 가장 잘 어울리는 분은 누구실까요? 이 네 분 중에서. 누굴까요?
아마 <laughs> 저는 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
아이고. 왜, 어떤 이유로?
우선 가을이란 계절을 굉장히 좋아하고요.
네.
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 앞에서 저희가 이제 코스모스 같이 좀 이렇게 오늘 주제와 맞게 좀 하려는 마음으로 코스모스가 좀 되고 싶은 마음이 있네요.
네. 네, 네 분이 함께 계시니까 코스모스 무더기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 듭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 곡은 어떤 곡 들을까요?
네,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신곡인데요.
네.
I Feel Good이란 곡 다음으로 나온 곡이에요. 매일 밤이란 곡입니다.
네. 네, 매일 밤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음원 차트 1위를 기록하기도 한 따끈따끈한 신곡이라 그래요. 네, 큰 박수로 청해드릴까요? 네, 매일 밤 함께 듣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